어장관리 여알바의 비참한 최후 크크. 주말 알바로 여직원 한 명 들어옴. 근데 개이쁨, 몸매 미침, 성격은 털털. 와, 인기 장난 아니겠다. 섣불리 다가가지도 못함.
졸라 고독하구만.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갑자기 평일에 가게 찾아옴. 먹을 거 사다 주면서.
그냥 근처 와서 들렀어요.
얘 뭐지? 나한테 관심 있나? 혼자 망상 풀가동 크크크. 그때부터 핸드폰 붙잡고 연락할까 말까 200번 고민함. 그런데 갑자기 먼저 연락 옴.
오빠 술 한잔 어때요? 둘이서만요.
와 미쳤다. 심장 폭발. 술자리 분위기 미침. 웃는 모습은 더 미침. 이건 썸이 아니라 거의 연애각이잖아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혼자 독백 설렘 풀충전 크크크. 그때까지만 해도 이런 반전이 있을 줄 몰랐음. 다음날 직원 하나가 슬쩍 말함.
야, 그 여알바 매니저랑 사귄대.
와 미친, 심장 멎는 줄. 충격에 도가니탕 직행. 매니저 오자마자 바로 돌직구. 형, 여알바랑 진짜 사귀어요.
어, 좀 됐어.
얘 이런 좆같은.
어장관리 배신감 현타 콤보. 진심 토쏠림. 그 이후로 걔가 말 걸어도 네, 아니요, 그냥요. 로봇 모드 장착. 분위기 변한 거 눈치챘는지 갑자기 여알바가 부름.
오빠 잠깐 얘기 좀 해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주접떨 확률 200%라 미리 매니저한테 뒤로 좀 나와보세요. 톡 보내둠 크크크. 아니나 다를까 울먹이면서 시작된 소설 지랄 댄스 타임.
지 혼자 사귀는 거예요. 전 마음 일도 없어요. 일 관두면 차단할 거예요.
그때 매니저가 소리침.
소설 쓰고 앉아있네. 빡대가리야, 네가 사귀자고 했잖아. 자아가 두 개야?
1리터 사이다 원샷한 기분 크크크크. 여알바 그대로 얼굴 시뻘개져서 퇴장. 그날 이후 실종. 알바비 80만원도 안 찾아감. 근데 더 웃긴 건 지 인스타에 올린 글이야.
지친다. 여자들만 있는 알바하고 싶다.
와, 얼굴은 잉어인데 뇌가 제대로 붕어임 크크크크크.